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설악산 명물 오색약수가 말라서 한 달 넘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인근 호텔에서 온천 시설 용량을 늘린 탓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송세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설악산 주전골에 자리한 천연기념물 529호 오색약수. 약수가 솟아오르던 암반은 바닥을 드러낸 채 거의 말라 있습니다. 5월 말부터 물이 줄기 시작하더니 지난달부터는 아예 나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철분과 탄산이 많아 톡 쏘는 맛으로 유명한 오색약수를 기대한 관광객들은 아쉬운 발길을 돌립니다.
많이 당황스럽고 많이 아쉽고 좀 많이 서운합니다. 이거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안 나와가지고.
주민들은 약수가 마른 원인으로 인근 호텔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최근 호텔 탄산 온천을 증설하면서 취수량이 늘어난 탓이라는 겁니다. 500년 넘게 이어져 온 설악산 명물 오색약수 명맥이 끊기면 관광객이 더 줄어드는 것은 아닌지 주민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도 많이 위축이 되고 진짜 먹고 살기 힘든데 지금 약수까지 겹쳐서 안 나오게 되니까 지역 주민들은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요.
20여 년 전에도 비슷한 일이 생겨 양양군과 호텔이 소송을 벌이기도 했지만 당시에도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호텔 측은 주민들 의견에 따라 임시로 온천수 사용량을 증설 이전 수준 이하로 줄였고 현재 모니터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양군은 이런 조치에도 약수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 대비해 제2약수터를 개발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YTN 송세혁입니다.